나돌아다니기 좋아하는 한 한량이 건들건들 나들이 길에 나섰다. 해는 중천에 뜨고 한나절이 될 무렵 한적한 마을을 지나려는데 마침 점심참이라 농부는 밭머리에 앉아 점심을 먹고 있었다. 갑자기 시장기가 든 한량이 농부에게 밥 한술 신세 좀 집시다 했더니 마음씨 착한 농부는 가져온 건 다 먹고 없는데 저기 산 밑에 보이는 집이 내 집이여. 집에 가면 내 마누라가 있을 터이니 내게 말했다 하고 드시고 가시유. 한량이 농부집에 도착해서는 혼자 있는 안악을 보고 마음이 달라진 한량이 안악에게 이렇게 말했다. 저기 보이는 저 양반이 댁의 남편이여라오. 안악은 의아해하며 그렇다고 하니까 이 한량이 하는 말, 댁의 남편이 댁을 꼭 한번 먹고 가라고 해서 왔소. 안악의 생각으로는 요즘 농산일에 바빠서 거시기를 잘 못해주더니 미안해서 그러는가 보다 생각하고서 멀리 보이는 남편에게 소리를 질렀다. 여보, 이 양반한테 드려도 돼요? 농부가 일손을 멈추고 엉거주춤 일어서서는 걱정 말고 어서 드려. 이 한량, 오랜만에 재미도 보고 따뜻한 점심 대접받고 입가에 웃음을 머금고 이 집을 나섰다.